야, 더러워서 발로 해, 발로 하지 말고.
만두, 칼국수 막.
추워.
어? 시원하고 좋구만. 집에서 선풍기도 틀고 자면서. 물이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갔어. 저기 울타리 쳐져 있는데 저기까지 나갈 수 있는 건가 봐. 저희, 저 앞까지.
엄마.
옛날, 한 옛날에 우주가 있었는데
블랙홀이다, 블랙홀. 블랙홀 구멍이다. 블랙홀 구멍.
셀카로 되는 거 아니야? 태양하고, 태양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차가워지고 어두워질 거 아니야.
옥토끼 있는데 여기도?
어?
와이파이 옥토끼 있는데 뭐냐?
있다.
와이파이 뭐냐 이거?
와이파이 있다고?
응, 옥토끼.
어! 우주 발사! 내가 먼저 갈 거야!
어, 누르고 있을 수도 있네.
아빠, 여기, 여기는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다.
헬리콥터, 여기 미사일 있는 헬리콥터도 있어. 우와! 여기 우리나라 비행기다! 지구시대 비행기.
여객기네, 여객기. 사람들 태우고 다니는 거.
여기, 여기 중에서 제일 큰 건 이거야. 이 비행기가 제일 커.
이거 어지러울 것 같아. 어지러울 것 같아.
지우도 저거 한번 타봐. 아까 안 타본다고 그런 거. 말을 안 해. 얼었어.
괜찮은 거?
말을 안 해. 미래도시를 갔다 오세요. 물 좀 들어봐요. 한 번 더 타? 재밌어? 지우야?
아빠처럼 탄다고 했대. 아빠처럼 타요.
한 번 더 타. 때. 오, 멋있어.
배 타자, 우리 배.
돈 내고 타는 거 아니야? 탈 수 있어? 몰라? 돈 내, 그냥 타는 건가 보네.
아니, 다 무료 아니야?
맞아.
아, 무서워.
다 왔다. 우주선이 보인다. 나는 한 손으로 해도 자기보다 잘한다. 하하하.
떨어진다, 지금. 아, 벌레도 있네. 얘는 뭐지, 지야, 얘는?
이름이
아,
사우롤로푸스.
얘는 뭔지 알아?
얘는 뭐야?
히노사우루스.
얘는?
네? 벨로사우루스야.
알로사우루스? 얘는? 어, 싸우네. 올라가지 마세요. 어, 잔인해. 이거 봐봐.
저 엄청 크다. 저렇게 진짜 컸을까?
이거 깜짝깜짝 거리는데?
꼬리 좀 죽여.
아, 이거 공룡이 살아있다 해서 나왔던.
푸시타코사우루스.
아! 공룡이 살아있다 해서 나왔던 거야. 맞아! 우리 다 이렇게 다니게 돼. 다 이렇게 다니게 돼. 아빠. 아빠, 아빠. 어디서 가는?
일로 와.
아빠, 여기가 갯벌이야?
어.
어.
들어가. 안으로. 저. <laughs> 그죠?
안 빠져?
안 빠지네.
뭐야, 이거?
그게, 그게 갯벌이야, 지야.
뭐야? 좋아, 삽.
갈고리.
삽 줘봐. 에, 어, 나 빠져.
물이 언제 들어와?
차박차박 들어오겠지, 물 들어올 때는.
엄마, 안 빠져.
안 빠진대.
<laughs> 엄마 부시던지.
여기 있다, 걔.
개?
아빠!
엄마지, 엄마.